태엽돌이 강도 로봇. 이 하수인이 다른 하수인을 공격하고 생존할 때마다 카드를 한 장 뽑는다. 아, 근데 6코다. 6코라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제가 카드 치는 그 방법은 남들이 카드 치는 방법이랑 좀 다르잖아요. 드로우는 시린빛 멀록으로 <laughs> 드로우는 시린빛 멀록으로 충분해. 이건 약간 애매하네. 그리고 혼합물 전문가. 각 영웅의 생명력을 4씩 회복시킨다. 아, 이거는 재밌는 짓 할 수 있겠네. 이거는 가능하지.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비로는 간 때문이야.
정말 잘하셨어요.
비로는 간 때문이야. 자, 건강 챙기십시오. 우루사 한 알,
감사합니다.
두 알, 세 알, 네 알, 다섯 알, 여섯 알, 마지막 두 알 더 드십시오. 일곱 알, 여덟 알. 비로는 간 때문이야.
안녕하세요.
그거 왜 <laughs> 1코스트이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거랑 연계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카드를 짤 때. 전설이네. 해적! 내가 해적을 낸 후에 이 하수인을 내 덱에서 소환한다.
버스터! 버스터 콜! 발사! 발사해라! 발사! 적들을 물리쳐라! 버스터 콜이다! 아하! 지원군이 도착했다! 여기 여차!
0코가 커요. 0코. 거기다가 얘 대신 얘는 코스트가 높았잖아. 이 버스터콜 할 때 문제점이 이 지원군이 3코 이 코스트가 높았는데 얘에다 냉혈만 발라도 0코에 0코예요. 그냥 조금만 줄여도 돼. 조금만 줄여도 됩니다. 이성을 잃은 영혼술사. 전투의 함성. 아군 하수인 하나를 선택합니다. 내 하수인을 그 하수인을 복사해요. 와, 이것도 쓸 것 같은데? 미친 카드들 많구나. 이 세상에는 두 장 존재해서는 안 되는 카드들이 많아요. 이번 선술집이 왜 저를 위한 선술집이냐면 제가 선술집을 할 건데 이따가 카드 3장을 주잖아요.
그 똑같은 카드를. 3장씩 10장이잖아. 그래서 그 영상 보면은 정말 그 엄청난 짓을 많이 해놨잖아. 그런데 이거를 만약 똑같이 선술집이 아닌 정규전에서 이런 카드를 저한테 준다는 거는 나중에 기가 막힌 상황이 나옵니다. 기가 막힌 상황이. 일거리가 있다던데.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 하나 발견. 아, 도발전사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네. 근데 안 살아. <laughs> 안 살 거 알고 있죠. 자, 1코스트 탈출용 코도. 아군 하수인이 죽으면 그 하수인을 내 손으로 가져온다. <gasps> 야, 이거 왜 이러냐, 하스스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세상에는 카드가 죽으면 딱 죽어야지 다시 되살아나면은 안 되는 카드들이 몇 개 있죠. 이번 가젯잔을 통해서 야생에서 어마어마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로이 해자도 메커니즘이 좀 길잖아요. 예를 들어 뭐 리로이를 해자가 먹고 거기에 또 죽음의 메아리 더 씌워서 뭐 더블로 복사를 해서 해자의 리로이가 굉장히 많이 튀어나온다. 근데 그 메커니즘에 한 번 더 가속화를 하는 카드. 뭔가 무언가를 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양념을 좀 더 첨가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필히 쓸 것 같습니다. 2코스트. 친근한 바텐더. 내 턴이 끝날 때 내 영웅의 생명력을 1 회복시킨다. 넘길게요. 그냥 친근해요. <laughs> 친근합니다. 뭔지 모르겠어. 비성핀자. 어휴, 멀록이네. 은신. 이 하수인이 다른 하수인을 처치할 때마다 내 덱에서 멀록 2마리. 아, 이것도 미친 짓 할 수 있겠네.
사제도?
멀록 대장 내고, 저거 내고, 돌진 내고.
사제도. 가능하다 올.
감사합니다.
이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거의 단점은 뭐였냐면 멀록 코스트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꺼낼 수가 없어요. 꺼낼 수가 없어. 그래갖고 이걸 어둠의 마귀로 한번 줄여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 메커니즘을 좀 생략할 수 있게 하는. 그리고 덱에서 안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이 두 마리 소환이 굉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옥냥스톤 할 때면 그 두 마리의 이 두 마리가 안 나와서, 이 두 마리가 막장이어서, 아니면은 영원히 안 나와서 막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경우의 수를 한 가지 더 늘려주는 거지, 비성빈자는. 그러니까 무엇이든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용숨결 물약. 용족을 제외한 모든 하수인에게 <laughs> 대놓고 뭐 용사제용이네. 위조된 종전. 이번 턴에만 마나 수정을 한 개 획득한다.
이거 쓴다. 이건 전 써요. 왜냐면 도적이잖아. 이거는 예능 카드의 필수 중에 필수 중에 대박 필수 카드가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아마 제가 평소에 그림을 그릴 때 주문 제작하면 13, 15코짜리 그림을 그리고 이제 평소에 커미션 들어오면은 16, 18코짜리 그림이 가끔씩 들어오는데 불가능한 그림이 많거든요, 이게. 근데 이걸 하나씩 깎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코스트를 하나씩 이제 깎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쓸 것 같아요. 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뭐야? 3코스트 3, 4. 주문을 시전한 후에 영웅 능력을 제조. <laughs> 그럼 이거 낼 필요도 없어요.
이큐투스.
진영을 갖춰야 낼 필요도 없어.
한 번, 두 번. 이그제큐투스. 나를 또 깨웠도다. 이그제큐투스. 세 번, 네 번.
이게 더 쉬워질 거예요. 이게 더 쉬워질 거고. 근데 사실 영웅 능력을 막 쓰는 거는 오크님이 기가 막힌 거를 한 게 있어가지고 이거보다 저는 더 좋은 게 나오리라고는 생각 못해요. 오크님이 미친 짓을 한번 해놔가지고 옛날에 이제 애가 나오니까
우리 센스 고철땅. 고철은 무슨 고철땅이야!
<laughs>
탈진전을 대비한다.
오크님 목소리 <laughs> 이거 전 이거보단 더 좋은 게 나오리라고는 생각 못해. 그러니까 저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 같은 경우에 이제 세스코에 적합한 거지. 어차피 무영법 같은 경우에 이 카드가 필요 없거든요. 3코스트 2, 3 은신 도적이네. 이 하수인이 공격할 때마다 상대 직업 카드 하나를 내 손으로 가져온다. 이거는 그거지. 그냥 여기에 하나 넣을 수 있는? 괜찮은 것 같아요.